충주시와 시의회가 아파트 승인 절차를 놓고 불편한 관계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시는 절차상 문제가 없었다는 견해인 반면 시의회는 의회를 무시했다고 불쾌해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유경모기자입니다.
충주시 목행동 옛 이화예식장 부지입니다. 이곳엔 국민임대주택 7개 동 440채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시는 CUG 매입 후 아파트 착공을 조건으로 사업을 승인했습니다. 부지 내 CUG는 도시계획도로 1997제곱미터 규모입니다. 그러나 시의회는 CUG 매각 과정에서 집행부가 단 한 차례도 설명하지 않았다고 불쾌했습니다. 특히 매각을 결정한 뒤 공유재산관리계획 매각 심의를 뒤늦게 요구했다며 이는 의회를 경시한 행위라고 비난했습니다. 실제 공유재산의 취득과 처분, 용도 폐지 등을 위해선 사전에 시의회 심의를 받아야 합니다. 이에 대해 충주시는 절차상 문제가 없었다고 해명했습니다. 아파트 시행사가 지구 단위 내 토지 80%를 확보하고 이중 CUG가 20% 이하면 사전에 심의를 받지 않고 사업 승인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파트 사업을 승인한 뒤 시의회에 공유재산관리계획 매각 심의를 받아도 된다고 말했습니다. 시는 지방의회 의결 전 조건부로 사업계획 승인을 할 수 있다는 충북도의 답변 자료도 공개했습니다.
권한을 이제 확보를 했을 경우에는 그건 나중에 이제 승인이 나고 난 다음에 토지 매입에 대한 이제 그 시유지 매입 그 심의를 받아요. 공유지 재산 매각 심의.
시의회는 옛 이화예식장 부지 내 공유재산관리계획 매각 통과 여부를 오는 30일 열리는 207회 제1차 정례회 본회의에서 의결할 예정입니다. 집행부의 불쾌한 견해를 보이는 시의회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CCS 뉴스 유경모입니다.